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등을 모아주는 걸 중요하게 여기는 걸 아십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등을 모아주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등 중간이랑 하부밖에 모이지 않습니다. 우리가 모아줘야 할 부위는 어깨 상부, 어깨 축지를 이런 식으로 어깨 상부를 모아줘야 합니다. 등 중부랑 하부는 내가 가슴을 들어주면 저절로 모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깨 상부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깨 상부를 잘 모아서 마찰력을 활용해서 미셔야 하는데 일반적인 벤치는 미끄러워서 저도 자세가 잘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떠한 미끄러움 방지가 될 수 있는 걸 까시고 이 마찰력을 이용해서 하셔야 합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등을 모아줄 때 이런 식으로 등 중부 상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깨 쪽지를 모아줘야 합니다. 어깨 쪽지를 모으고, 자, 이런 식으로 몸통이 세팅되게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어깨 상부를 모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